오늘 날씨도 아주 맑음입니다. 비가 올 것 같은 느낌은 0.1도 들지가 않는 그런 하늘. 아무튼 이제 저희는 가오슝을 벗어나가지고 소류구라는 섬에 갈 거예요. 가오슝에서 1시간 정도 떨어진 터미널에 가가지고 페리를 타고 한 3, 40분 들어간다는 것 같거든요. 오늘은 섬을 한 바퀴 둘러볼 예정입니다. 와, 높다 높아 저거. 볼수록 배트맨의 웨인 타워를 닮았네 저거. 저기가 터미널인 것 같은데 여기 배들이 보이네요. 렌트를 또 안 해도 되게 저희 오토바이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기 ticket office 가가지고 official한 공식 티켓을 사려고 했는데 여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호객하는 아주머니가 따라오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 창구 직원이 요 이모한테 사라. 가격이 더 싸다. 심지어 자기들한테 사는 거보다. 그렇게 설명을 하네. 이거 무슨 커미션이야 이거?
아, 이거?
오토바이. Two motorbike. 아, motorcycle here. 오케이.
摩托币免费?
아, 430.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지고 오자.
150, 300,
哎，两台300，哎，没有，换换换换
300원.
One one.
哎，
아, 그럼 편도에 151에 한 대당.
그럼 안에 들어가서 렌트하는 거랑 크게 차이 없을 것 같네요. 배는 아주 쾌적하네요. 근데 이 배가 꽤 많이 흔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이 모든 칸마다 토하라고 비닐봉지가 준비되어 있네. 전 그래서 미리 아주 강력한 멀미약을 먹었습니다. 일본 멀미약 아네로 전설의 멀미약이에요. 멀미맨들에겐 필수 아이템이지. 생각보단 덜 흔들리네. 금방 가겠는데? 20분 정도밖에 안 걸리네. 한 40분 걸리는 줄 알았더니 너무 짧아가지고 멀미할 틈도 없이 내려버렸어. 여기 오는 한국인 대부분은 대중부잠인가 뭐시기 하는 여행업체? 거기서 스노클링 투어를 진행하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좀 거기뿐만 아니라 여기서 업체 끼고 하는 거는 수동적으로 이제 튜브에 여러 명이 매달려 가지고 끌고 가는 사람이 끌어주는 대로만 돌아다닐 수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저희는 그냥 빌려서 장비를 저희 가고 싶은데 <laughs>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가다가 보이는 아무데나 온 거예요. 여기 판매하는 데인지.
이거 렌트 400원이네?
한 2만 원이야? 비싸다. 아, 여기가 대중부잠 그 한국인들 이용 많이 하는 데구나. 여기도 얼마인지나 한번 물어볼까?
My store here no rent.
아, no rent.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이거 그거 해야 되나 봐.
아, only tour.
Yes.
아, 오케이, 오케이.
Yes.
I saw many Korean review here. <laughs> 400에 빌리는 거였으니까 여기 투어 하는 게 500이에요. 그러니까 빌려주는 건 엄청 비싸게 빌려주네. 이 골목이 아주 예쁘네요. 꽃이랑 나무가 많아가지고 나름 잘 꾸며놨네. 근데 여기도 베트남 시골을 돌아다니는 그런 느낌이다. 딱 뭔가 좀 다른 거는 중국 느낌의 사원이 곳곳에 있다는 거. 사기로 했어요. 몇 군데 돌아보니까 빌리는 거나 사는 거나 크게 차이가 없어가지고,
미리 사오던가 준비를 해오던가 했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사오는 걸로 다음부턴. 이따가 샤워는 뭐 생수 사가지고 물 끼얹어야겠어요. <laughs> 한 2리터 정도 사가지고 세수하고 뭐 가면 되지. 섬 한 바퀴 도는데 30분이면 되는 것 같던데, 그래서 오늘 한 바퀴를 둘러볼 거긴 하지만 우선 물에 한번 들어가 줘야 되니까 3분 거리에 있는 <laughs> 첫 번째 해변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해변은 아닌 것 같은데?
놀러 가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세우고 가는 건가? 아, 저기 깊어 보이지 않아? 벌써 들어갔네, 형은. <laughs> 구명조끼를 안 빌렸기 때문에 깊은 데는 못 가요, 저희는. 뭐 없지?
있는데?
물고기 있어?
파란색 물고기.
아, 그래? 여기 거북이도 있다 그랬는데 거북이는 조금 깊은 데 가야 볼 수 있는 건가? 아무튼 저도 준비를 해가지고 들어가 볼게요. 지퍼백 안에 핸드폰을 넣었는데 이거 침수 안 되겠지? 일단 물에 테스트로 한번 담가볼까? 가자.
거북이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요거 돌 아니야, 거북이야.
나 이거 바위인 줄 알았어.
대빵 커.
와, 씨, 뭐야 이거. <laughs> 미친 크기다. 깜짝이야. 대가리 내민다.
신도시잖아.
<laughs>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커?
여기 수초 같은 거 먹나 봐.
나 돌인 줄 알았어, 진짜로. 안경을 안 쓰니까 더 안 보이는데. 와, 이거 뭐 어디가 머리야, 얘?
고프로.
어우. 이거 만진 게 바위가 아니고 거북이야. 여기 있어.
얘가 더 크다고.
아, 진짜? 얘가 진짜 큰데? 바위랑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구분이 잘 안 되네.
근데 사이즈가 진짜 큰데?
사이즈가 형보다 큰 것 같아.
그러니까 갑바만 치면은 나보다 훨씬 더 큰데?
장난 아니네. 근데 그거 왜 자꾸 물이 들어와? 따가워, 씨.
아, 근데 원래 싸구려 어쩔 수 없어.
어디?
여기 발만 봐도 발만 거의 한 이거 바로 여기.
어딨어? 아, 예. 와, 따마 죽이네. 어우, 이거 뭐 눈 따가워가지고 볼 수가 없네. 보이지도 않고.
여기서 다 먹고 있어.
그러네.
다 먹고 있어.
얘 뭐 밥 먹나 지금?
다 먹고 있어.
가만히 보고 있으면 얘가 숨쉬러 튀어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를 한번 노려볼게요. 야, 이렇게 큰 거북이는 아쿠아리움에서도 보기 힘든 것 같은데 무지막지하게 크네. 태어나서 봤던 거북이 중에 가장 큰 것 같아요. 오, 야, 내 발가락 물면 안 돼. 오, 야, 가까이 오지 마. 얘 숨을 몇 분마다 한 번씩 쉬는 거야? 상당히 오래 잘 참네요. 밥을 언제까지 먹는 거야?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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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그래, 나왔다. 이 순간을 기다렸다. 한 5분에 한 번 정도 숨 쉬는 것 같은데, 얘?
저쪽에 물고기도 있고, 그다음에 성게도 있네.
성게. 야, 그 밟으면은 살벌하겠는데?
가져올까 하다가 혹시 불법일까봐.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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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넘어질 뻔했네요. 여기 약간 바위 까칠까칠한 거 위여가지고. 형 맨발이야?
어.
왜 신발 신고 오지 왜?
불편해서.
아, 전 슬리퍼를 신고 있습니다.
근데 좀 깊은 데 가면은 거북이도 잠수한단 말이야. 그럼 같이 수영할 수도 있어.
아, 보여? 거북이 있어? 밖에도?
저기 좀 나가면
어휴, 어휴, 어휴. <laughs> 소라, 개?
소라 개. 아래 개 있어.
개 있어?
어, 있어.
여기 <laughs> 집게만 있어.
어.
귀엽다. 바닥에 놔봐야지, 여기. 가만히. 따가, 따가, 따가. 걷는다, 걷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따가, 따가, 씨. <laughs> 따가워라, 씨. 와, 형보다 더 커, 더 커. 와. 엄청 커, 엄청 커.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얘 한 100kg 나갈 것 같은데? 평생 볼 거북이 다 본 것 같은데? 거북이를 볼 일이 뭐가 있어요, 평소에. 야, 근데 물 진짜 맑네. 괜찮았지? 거북이 근데 진짜 큰데?
거북이 크고 많고 물고기도 많고 뭐 성게도 있고.
난 물고기보다 거북이를 더 많이 본 것 같아. 거북이가 몇십 마리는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주변에 지금. 엄청 많아요.
엄청 커.
그러니까 생각보다 아주 크더라.
얘가 약간 거북이 느낌이야.
<laughs> 그러게. 이 바위의 이름은 거북 바위인 걸로.
거북이 대가리인데?
나 물 좀. 아, 거북이가 많다는 후기는 보고 왔지만 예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네요. 와, 맛있는 냄새. 형이 햄버거와 콜라가 먹고 싶다네요. 햄버거 집들이 다 브레이크 타임이네요 지금. 진짜네. 다 브레이크 타임이네. 햄버거가 안 되면 피자라도 먹어야죠. 피자집은 문을 연 것 같으니까 화덕 피자나 먹으러 가야겠네요. 화덕 피자라서 그런가? 얇네. 근데 후기가 좋았어요. 맛있어 보이네. <laughs> <laughs> 자연인.
세부 거북이보다 훨씬 낫다 여기가.
세븐 작아?
사이즈 작고, 근데 세부는 좀 깊이 잠수해야 돼. 그러니까 완전 깊이는 아닌데 그래도 한 2, 3m, 3, 4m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는 뭐 그냥 해변 앞에 있어.
바로 밑에 있어. 내 무릎 높이에 있어.
잠수하다 고개 돌려보면 여기 옆에 거북이 머리가 있어.
한 마리 찍고 있으면 딴 애가 또 막 다가오고. 피자를 거의 흡입했습니다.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이제 요거 얼른 돌아보고 한두 군데 정도에서 멈추면은 시간이 금방 갈 것 같네요. 마지막 배를 타고 나가야 돼가지고 남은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아주 멋있네요. 바다가 파랗게 아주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바닷물 들어가기 딱 좋네. 와우, 바다가 아주 그냥 맑다 맑어. 요래 요래. 와, 진짜 맑은데?
바닥이 보이는 데까지는 그나마 1, 2m인 거고, 약간 그다음부터 색깔이 좀 진해지잖아.
그지?
거기는 확 깊어지고, 그다음 좀 살짝 연해졌다가 또 진해지잖아.
여기도 거북이 있다.
어, 보여?
저기 보여. 저기 그 바위랑 헷갈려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잘 안 보이지만 있어 암튼.
하여튼 뭐 여기는 종종 다른 곳에도 나가면은 거북이 볼 수 있나 봐.
형! 여기 있어, 여기.
아, 여기도 거북이 한 마리가 있고 물고기도 많이 있대.
여기 큰 애 있네. 와, 여기 되게 되게 얕은데 거북이가 이렇게 얕게까지 오네. 얘야. 형, 잠깐만 놀자. 일로와. 형!
어?
여기 깊어.
어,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어, 엄마랑
그래? 볼게.
아들. 한 마리 더 왔네. 세 마리네 총.
여기 요 정도 보고 바로 딴 데로 넘어가겠습니다. 안경을 벗으니까 잘 안 보인다는 아주 커다란 흠이. 그래도 이거 쓰고 물 안에 들어가면은 좀 확대돼서 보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나 밖에보단 좀 나아요, 물 안이. 이제 40분 남아서 얼른 이동해서 한 군데 정도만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에. 이런 숙박업체도 있네요. 비싸겠지? 근데 여기서 수영을 아주 좋아하면 뭐 하루 이틀, 길면 3일까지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저희는 근데 이 대만을 일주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여기는 당일치기로 온 거예요.
오케이. <laughs> 오토바이를 타고 다닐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에요. 걸어서 보려면은 못 봐, 못 봐. 이거 안 돼. 걸어서는 안 돼. 최소한 자전거라도 타야지 보는 거지. 오토바이 타니까 이렇게 편하게 멈추고 싶은데 멈출 수 있어가지고 그런 장점이죠. 지금 여기 햇빛을 반사해가지고 반짝반짝 하는 게 너무 예쁜데? 형이 사진을 한 장 남기고 가고 싶다네요. 원하는 대로 해줘야지.
약간
Like this.
야, 그렇게.
원피스 그런 거 한번 해볼까? 이런 거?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케이. 됐어, 됐어.
여기? 가운데 여기가? 이거 있잖아, 원피스.
와우, 여기 되게 특이하다. 약간 화산 진짜 그런 느낌이네, 여기. 오, 도로 보소. 멋있네. 여기는 진짜 용암이 흘러오다가 바다를 만나서 식어가지고 굳어서 만들어진 그런 해변 같은데? 도대체 뭐가 secret인지 모르겠으나 구글맵에 나와 있는데 secret이래요. 여기 물이 별로 안 맑은데? 왜 secret beach지? 사람들도 많은데. 일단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뭐야, 슬슬 깊어지는데? 여기가 살짝 덜 맑은 것 같지?
근데 저쪽으로 가면 또 맑아. 그리고 물고기 떼들 지나다니는 거 봤어? 한 요만한 물고기들이 한 3, 4, 40마리 이렇게 쑥 지나가는 거.
그래? <laughs> 진짜? 가보자.
깊은데 구경하는 맛이 있네, 여기는.
여기 있다, 물고기. 아, 물고기네. 거북이.
거북이 봤어.
깊은데 어디?
여기 오른쪽에 깊잖아, 여기. 돌 밑으로 뭐 스킨스쿠버 하면 다이빙도 할 수 있고.
어디까지 가볼까, 우리?
여기까지 하면 충분할 것 같은데?
그래? 여기 밑으로 한번 가보고 가면 되겠다. 숨 쉬는 걸. 아, 네. 아씨.
어우, 짜다. 바닷물 한 2컵 정도 마신 것 같은데? 야, 하이네켄과 버드와이저. <laughs> 야, 씨. 여 사람들은 여기서 자나 본데? 맥주 한 캔 딱 마시면서 수영을. 무릎이 따가워요. 무릎이 긁혀가지고.
이게 수트를 다들 입는 이유가 있나 봐.
그러니까 이게 얕은데 그게 많아가지고 바위 같은 게.
응.
이렇게 나 됐어. 오, 공짜로 잘 씻었네. 강습센터에서. <laughs> 아무튼 잘 보고 나왔고, 이제 여기 대만의 제주도라고 하는 컨딩으로 이동할 거예요. 오늘 컨딩으로 이동해서 내일도 수영을 해볼 예정입니다. 제 오토바이가 딱 나왔네요. 마침. 谢谢. 친절하구만. 배달까지. 가봅시다. 1시간 넘게 달렸으니까 잠깐 또 쉬었다 가야 돼요. 안전운전을 위해서. 편의점에 쉴 공간이 아주 야무지게 만들어져 있구만. 좋았어. 확실히 이 대만 시골 편의점들이 사이즈가 한국보다 크고 좌석도 더 많이 마련돼 있어요. 이게 중간중간에 쉬었다 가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 쉼터에도 뭐 한 30명은 앉아있을 수 있겠는데?
그리고 가는 길에 이제 중간중간 이것저것 보고 겸사겸사 최남단도 갔다 오는 거지. 최남단 가려고 거기 굳이 가는 건 아니지.
세븐일레븐이 굉장히 많아요, 대만에. 거의 1등 수준으로 많은 것 같은데, 대만의 편의점에서. 편의점 수가 인구 대비 한국 다음이라 그랬나? 여기는 세븐일레븐이랑 패밀리마트가 또 많더라고요.
어, 패밀리마트.
한국 패밀리마트 철수하지 않았나?
세븐일레븐도 철수하잖아.
아니야, 세븐일레븐은 아직 그래도 있어. 많이 있어.
근데 있어도 안 가.
어?
있어도 안 가.
세븐일레븐 한국에서 조금 영업을 잘 못하지 않나 싶은데.
GS25랑 CU.
GS25가 그래, 그게 더 그거지. 옛날에 패밀리마트 있었잖아, 한국도. 근데 그게 CU로 바뀌었나? 뭐 철수했거나 바뀌었거나 뭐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아마.
어, 그럴 수도 있겠다.
번호판이 무슨 색이야 얘네?
노란색.
어?
요건 노란색, 저건 빨간색.
아, 지금 번호판이 노란색 빨간색인데 뒤에서 한번 보여줘야지. 여기 보면은 형 거는 흰색이고 노란색 빨간색이잖아요. 저 바이크들은 고배기량이라 가지고 자동차 다니는 그 길로 달린대요. 그래가지고 우리랑 가는 선이 달라.
거의 다 왔어. 1km 남았어. 아, 도로가 아주 시원시원하고 좋아. 신호도 거의 없고 몇 분에 한 개씩 나올 정도로 신호가 없었어요. 아주 그냥 금방 와버렸구만. 대만에 법적으로 금지됐나 봐요. 한국처럼. 어디 가나 어메니티가 없어.
일회용, 일회용.
2025년 1월부터 금지됐나 보더라고요.
물도 없는데?
인간적으로 좀 물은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한국도 요즘에 그 일회용 칫솔 안 주던데 칫솔은 좀 줘야 되는 거 아닌가.
Thank you.
호텔에서 자는 이유가 좀 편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집에서 안 자고. 근데 칫솔을 안 주고 뭐 다 안 줘버리면.
한국도 금지됐어?
한국도 안 줘요 요즘에. 7만 원인가? 뭐 그 정도 줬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점점 좁아지다가 다시 넓어졌다.
<laughs> 외곽이어가지고 위치가 안 좋아서 좀 저렴한가 봐요.
어, 이것도 있네.
근데 저희는 어차피 오토바이가 있기 때문에 외곽이어도 별로 상관이 없어서
금연 흡연하지 말래.
외곽을 잡았습니다. 싸고 가성비가 좋은 곳으로. 여기 컨딩을 대만의 제주도라고 하던데 뭐 아직 왜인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가 검색을 열심히 해보고 온 게 아니어가지고 일단 이틀 동안 구경을 한 다음에 소감을 말해보는 걸로. 스타벅스랑 맥도날드가 딱 양쪽에, 딴 데 커피는 비싸던데 스타벅스는 비슷하겠죠? 한국이랑? 키오스크를 어르신들이 잘 다루시지 못해가지고 부시고 싶은 후기를 많이 보았지.
한국에서? 아 진짜?
이 맥도날드 키오스크 아주 그냥 쓰레기야 이거.
아 진짜?
<laughs> 내가 해도 불편해 이거.
나는
근데 어르신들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예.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만 이런다고 하더라 이거. 딴 나라 사람들은 다 따로 먹나 보더라 자기 거. 네.
그래도 되는데 뭐.
한국 사람들은 요래야 제맛이지. 아무튼 오늘 섬은 나름 만족스러워가지고 저희가 남은 일정에서 다른 섬을 가볼까도 고려를 해봐야겠어요. 오늘 아주 재밌었다. 요거 먹고 저희는 쉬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이거 좀 무시하지 않았어?
그럼 뭐라고 할지 모르겠어.
뭔가
Good night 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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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같잖아 이거.
이거보단 나은 것 같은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보는 사람 입장에서 별로 안 좋아.
<laughs>
뭐랄까 이거보다는 뭐 옛날 사람 같긴 한데 그래도 요건.
Good night. Good night.